여기는 공룡시대다. 일단 우리는 호랑이를 키우게 됐다. 난 어디 갔다 올게. 응. 호랑이한테 타가지고 땅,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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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길을 잃은 것 같아. 여기가 어디지? 그앙. 무슨 소리지? 저 공룡은 헤라라사우스다. 가장 오래된 육식공룡인데 큰일 났다. 호랑이야, 공격해. 호랑이야. 넘어지면 어떡해, 같이. 공격해. 이, 콩, 엉, 탁. 아, 호랑이야, 미안해. 도망치자. 호랑이가 죽었다. 안돼. 호랑이야, 미안해. 얘들아, 호랑이가 죽었어. 왜? 왜? 헤라라사우스 때문이야. 어디 있는데? 저기 있잖아. 와, 언제 왔대? 우와, 어떡해. 그아, 쿵, 쿵. 이 소리는 뭘까? 저기를 가보자. 뭐지? 저기로 가나? 아주 가지? 어떡해. 으아, 어떻게 가야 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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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너무 무서워. 쿵쾅, 쿵쾅. 뭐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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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지? 저거는 타르보사우루스! 티라노는 되게 다른 공룡인데. 둘이 싸우나? 크악, 퉁, 아. 타르보가 질 것 같아. 타르보 공격, 카르보가 헤라라를 던졌어. 근데 문제 우리 공격할 것 같은데. 공격 안 할 것 같기도 한데. 얘가 공격하려나? 공격 안 하는데? 우리 살려주려나? 뭐야? 헤라라가 언제 다시 왔지? 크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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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슈, 와, 크악, 크악. 우리는 간다, 크악. 잘가, 타르보. 나는 간다, 크악. 우리는 이만 가자. 알았어.